여러분 안녕하세요. 카톡, 카톡의 김수민입니다. 지금 두 게스트분 중에 같이 이렇게 해주시는데요.
오, 이렇게.
오늘은요, 정원에 대해서 누구보다 많은 이야기를 해주실 전문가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국내 최초, 국내 유일무이 정원 전문 잡지 월간 가드닝의 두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기소개 짧게 좀 해주시죠.
저희가 맨날 취재만 했었는데 이렇게 저희가 또 취재를 당하다니 이렇게 영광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월간 가드닝의 장현숙 발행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 가드닝을 만들고 있고 정원여행 기획자이면서 사단법인 한국생활정원진흥회 대표를 맡고 있는 꿈꾸는 정원사 정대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우선 제가 두 대표님을 모시면서 우리 왜 월간 가드닝에서 두 대표님을 모셨지? 라고 곰곰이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두 분의 관계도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부부시라면서요.
어쩌다 보니 <laughs>
어쩌다 보니 정원이 만들어준 인연인가요? 어떻게 만나셨나요?
학교 다닐 때 잔디밭에서 막걸리 먹다가 이렇게 눈이 맞아가지고.
네. 그럼 맞네요. 잔디밭도 정원이잖아요.
네.
그럼 정원이 맺어준 인연이네요.
좀 억지스럽긴 하네요. <laughs>
<laughs> 어떻게 이렇게 부부의 인연으로 시작을 해서 월간 가드닝의 잡지까지 만들게 되셨는지 그 계기가 너무 궁금해요.
정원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다지 관심이 없었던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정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정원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초창기 슬로건을 오늘부터 내 취미는 가드닝, 이렇게 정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인터뷰하는 도중에 햇빛이 너무 강해서 이 두 대표님을 더 정확하게 보고자 자리를 옮겼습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대표님과는 초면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월간 가드닝에서 저희 인터뷰를 해주셨거든요.
맞아요. 정원TV가 이제 1년이 돼서 저희 잡지에서 또 이렇게 유튜버 정원TV를 취재를 했었죠.
맞습니다. 그래서 제 손에 뭐가 들어있다? 바로 월간 가드닝이 들어있는데요. 9월호에 저희 짜잔! 정원TV가 이렇게 실렸습니다. 너무 잘 나왔죠? 월간 가드닝 9월호 꼭 구매하셔서 정원TV 나온 부분 잘 읽어봐 주시기 바랄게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그 수많은 경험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떤 좀 일화가 생각나시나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지만 국내 정원여행 투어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직접 모집을 해서 인솔해서 진행을 하는데 2018년도에 정원여행 프로그램을 전국 각지를 다 진행을 했는데 이분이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을 하신 거예요.
오,
근데 보통 정원여행을 서울에서 출발해가지고 지방으로 내려가는 코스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분이 광주광역시에 살고 계신 분인데 어디든지 그걸 다 쫓아오셨어요. 그 열정이 너무너무 대단해가지고 그 큰 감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정원여행에 자주 오시는 분들끼리 해가지고 리멤버 클럽을 만들었거든요.
이멤버, 리멤버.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리멤버, 리멤버.
리멤버. 네.
남들도 다 하는 겁니다.
예.
네, 청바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요?
잡지가 엊그저께 8월 달에 100호였으니까요. 매달 매달 만난 분들이 뭐 2명만 했다고 해도 한 200명 가까이 만났을 것 같은데요.
그쵸.
특히 민간 정원을 가꾸시는 분들을 찾아뵀을 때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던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넓은 분야에 뭐 시크릿 가든의 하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손에 아예 지문이 동사무소에 가서 그 지장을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 될 지문이 없을 정도로 정원을 가꾸셨던 그분들도 생각이 나고요.
왜요? 네.
어쨌든 사립 식물원, 수목원 하시는 분들, 민간 정원 영역을 개척하신 분들, 이분들께는 정말 취재 다니면서 손을 한 번 더 잡아보고 싶고 어떻게든 기사를 더 잘 쓰고 싶고 사진을 더 잘 찍고 싶고 그런 생각이 들죠.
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많은 정원도 둘러보셨을 테고 또 여행도 많이 가셨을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정원이 있다면 최애 정원인지 궁금해요.
해외 정원에서는 싱가포르의 호트파크가
싱가포르 호트파크.
작은 정원인데 굉장히 주민들의 어떤 정원 문화 확산을 위한 거점으로 너무너무 부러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국내 정원 중에서는 통영시 도산면에 있는 해솔찬 정원, 50년 된 정원인데 지금 70대가 된 정원주께서 청년 시절부터 직접 묘목을 심고 가꾼 정원이거든요.
<gasps> 와.
그런데 그 정원에는 외부에서 사서 들어온 나무나 꽃이 별로 없습니다. 씨앗, 구근을 받아가지고 심은 거죠.
아. 처음부터 그러니까 끝까지 본인의 손길이 안 닿은 곳이 없었군요.
예. 네네. 50년 동안.
와.
근데 나무들이 커가면은 옮겨야 되는데 옮길 때가 되면은 이제 그 옆에 나무한테 물어본대요.
옮겨도 되니?
<laughs> 그럼 이 나무는 뭐라고 대답을 하죠?
이제 허락을 하는 거겠죠, 이 나무가. 허락을 해야만 옮기겠죠.
그래서 며칠 동안 지켜보고 얘가 괜찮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이제 나무를 이 옆자리로 옮긴다고 합니다. 제가 정원 여행하면서 정원 관람객들의 감동 지수가 가장 높았던 곳 중에 한 군데가 해솔찬 정원입니다. 그래서 정원을 만드는 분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정원을 대해야 되는지 깊이 생각을 주고 감동을 주는 그런 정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저희 정원TV에서도 3주 전에 해솔찬 정원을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보시길 바랄게요. <laughs> 두 대표님께 정원이란?
저는 정원이 왠지 자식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돌봐야 되고 뭔가 좀 키워야 되고 아직도 늘 성장해야 되고 그래야 돼서 항상 뭔가가 걸려 있고 그런 자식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한테 정원은 어떤 섬겨야 되는 존재로 생각이 돼서 부모님 같다. 제가 보살피고 섬기고 챙겨야 될 것들이 그런 걸로 생각이 됩니다.
혹은 신 같다. 네. 약간 두 대표님의 답변을 들어보니까 이것도 맞는 것 같고요. 이 답변도 맞는 것 같아요. 자식과 그리고 부모.
그러면 정원은 우리 한자 어원처럼 가족이네요. 부모님과 자식과 그 중간 세대인 저희까지 다 어우러져야 되는 그런 가족이 바로 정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역시 취재 기자님답게 너무 훌륭하게 네, 해석을 해주셨네요.
해석을.
어우, 감사합니다.
큰 마무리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월간 가드닝의 앞으로의 계획과 또 방향성에 대해서 있다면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12년도에 너무 무모하게 앞서 나가서 주최 주관을 다한 서울 정원 박람회를 저희가 시작을 했었어요.
네.
정원의 분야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정원의 분야가 너무 없었어요. 산업도 미비했고 그런 마당에 저희가 잡지를 시작했고 오늘날까지 왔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원에 대해서 가꾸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정원에 대해서 식물을 많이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을 어떻게 써야 될지도 잘 모르던 시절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여기 정원TV 지금 같이 진행하고 계시는 노혜연 팀장님께도 글도 부탁드렸었죠.
네. 오! 와.
해외 많이 다니시니까 또 사진 찍어서 저희 쪽에 원고 좀 제공해달라. 그래서 2년 동안이나 저희 월간 가드닝의 필진이셨고요.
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는 월간 가드닝에 그렇게 글을 써주시고 정말 열정페이를 부탁드렸었죠.
와.
월간 가드닝이 그분들과 함께 오늘날까지 왔고요. 월간 가드닝 잡지만으로도 잘 사실 센세이션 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많은 유튜버들이 있고 정원TV까지 생겼다는 거는 앞으로 우리 정원 문화가, 정원 산업이 많이 발전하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아, 맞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을 이렇게 대표님께서 잘 해주시니까 제가 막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맞습니다.
저는 공지사항 하나 또 말씀드려도 괜찮나요?
네네네.
날짜와 시간을 예약해서 정원을 찾아가는 오픈가든을 월간 가드닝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추석 이후에는 저희 오픈가든 사이트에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쯤에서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를 해야 될 텐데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가톡 까톡이었습니다.
까똑!
다음에 만나요.
정원TV 화이팅!
화이팅!
월간 가드닝도 화이팅!
와우! <laughs>
화이팅!
상부상조 화이팅!
화이팅!
같이 고생한 우리 월간 가드닝 식구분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볼까요?
사랑하는 <laughs>
그건 저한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지금의 우리 기자들 너무 감사하고요. 또 묵묵히 사무실에서 뒷수발을 다 하고 있는 직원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좋은 회사, 더 튼튼한 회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